모이세 해장국입니다. 본점, 제주 본점,
안 시켜.
왜 내기 좋아, 안 좋아해?
이게 진짜 내
콩나물 해장국입니다. 내가 내기 주시오.
아빠 내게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이쪽 팀들이 먹는 데는 자신 있는 사람들이다.
순두부찌개예요.
좀 덜어줄게 내가.
우와, 이거가 진짜 갈비탕입니다. 왕 갈비탕.
이건 모이세.
모이세 해장국. 오, 뭐. 이야, 이거.
선지하고 야, 사람 오는 거 봐.
저 성산 일출봉 거기 갔다가 글로 어?
잘 못 들었습니다.
춘몽, 뭐, 생글리라, 10초도
말씀하신 내용이 확인이 어렵습니다. 창문이 열려 있거나 문 난간대가 3개 켜져 있는
중문은 서귀포 아닌가?
속보 더 가야 돼.
경우 또는 주변이 시끄러운 경우 말씀하신 내용이 확인이
조금 더 가야 돼.
저 리무진 저 큰 거 있잖아.
그거, 뭐 때문에 있나, 근데.
리무진. 저 이만큼 사랑의 리무진.
어머머, 저건 또 뭐야?
저걸 손님을 픽업해 오나 보다. 공항 같은 데 가서. 저 공항에서 단체 손님들을 픽업해 오나 봐. 한 10명짜리 이렇게 일부러. 전시용, 선전용으로.
선생님이겠다.
구나. 일어나. 비싸진 않네. 4,000원.
아니, 중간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기념물
4명이요.
동굴 입구 만장굴. 만장굴입니다. 스바라시. 우와. 우와. 우와.
아, 그 거야?
끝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왔습니다. 왔다고요.
돌기둥입니다.
블루기, 아, 소네.
나왔나? 오우, 봐라.
아, 추워요.
저?
아, 절로는.
절로 돼야 된다는 소리지. 돌기둥. 요강 세키추. 만장굴이었습니다. 아이씨.
벽보라도 좋은 거야. 좋은 데는.
아이고, 그럼.
회전 교차로에서.
라라라라, 그런 사랑 하고 싶은 내 맘 아니 모른 척하는 네가 미워서 그만두고 또 싶지만.
성산 일출봉에来ました。성산 일출봉今日は風もひどいし寒いですけど성산 일출봉です。
가르치 조림, 고등어 조림, 옥돔 조림, 고등어 구이, 진미식당, 전복죽, 5분. 배추, 김치, 호박, 의나,
미나. <laughs>
<laughs> 홍. 이거는 뭐야? 무, 무슨.
담아내기 같은데?
아, 그런가?
이거?
가 오징어 젓갈,
무? 이거? 무말랭이.
무말림. 이거가 전복, 해물, 떼기, 아와비 가이센 도나베でございます.
좀 먹어봐요.
이거 뭐야? 사바야?
고등어구이.
사바구이입니다. 고등어 구이.
나는 진짜
전복입니다. 전복, 아라라라라.
아, 주문진 가가지고 먹은 게 도루묵.
전복.
도루묵 찌개 먹은 거 진짜 맛있게 먹었어.
저 또 진짜게도 전복입니다. 저또 진짜게도 전복, 먹습니다. 먹겠습니다. 라면, 소매.
짜장면.
예.
고등어가 맛있어. 고등어 먹어봐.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맛이야. 고등어입니다.
응, 다 나온 거야?
그런 것 같은데?
다 나온 거지?
자, 얼렁얼렁 되시오.
빨리 갔다 오자면.
갈치 맛있어요?
맛있어.
아, 진짜요?
맛있어.
많이 드세요. 나는 뭐 조금만 먹는데.
아, 조금 뭐.
젊은 여자들 결혼했나 봐.
그게 운이잖아요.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저씨.
에이, 무슨 소리예요? 아직도 먹고 있는 중인데 뭐. 시원하게 이제 또 뭐.
<laughs>
야, 내 더 사주고 싶네. 뭐, 먹고, 더 먹을 수 있으면.
뭔가 사주고 싶죠?
아니, 됐어요.
뭔가 북한 사람 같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에이, 자네는 너무 비교를 너무 그렇게 과하게 하지 마.
뭔가 <laughs> 뭔가 다시 한번 해주세요.
웬일로 그걸 남겨? <laughs>
깔끔하게.
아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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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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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풀떼기 한 개도 없네.
<laughs> 풀떼기는 있어.
풀떼기만 있네.
술떼기가 뭐야?
내가 한 개나 남아있는 게 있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풀떼기만 있다.
네, 하나도 없습니다.
스바라시.
<laughs> 素晴らしいです。
야채가 남았어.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많이 먹었다.
完成しました。
간쇼크.
完食しました。完食でした。